자, 반갑습니다. 오늘 한라캐스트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짚어드릴 상한가 클럽 인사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우리 한라캐스트가 제 채널명처럼 상한가에 도달이 되었습니다. 자, 그동안 우리 주주분들 상장되고 나서부터 이렇게 좀 주르륵 흐르고 바닥 구간에서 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좀 횡보를 하는 이런 움직임 때문에 제가 항상 영상마다 우리 여러분들 좀 확신을 가지세요라고 강조를 드렸던 것 같아요. 자, 근데 너무 다행히도 오늘자에서 드디어 여러분들 상한가에 도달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뭐 지금까지 영상 촬영을 해오면서 소통을 해오면서 상한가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말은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여러분들 단지 확신을 가지세요. 왜 그래요? 제가 최근 들어서 이 추세들을 전부 다 설명을 도와드리면서 중간중간 굉장히 좀 지루한 움직임을 가지고 가긴 했지만, 자, 확실한 재료도 있었고 또 관련된 모멘텀이 아직까지 주가 반영으로는 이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항상 좀 강조를 드렸는데, 자, 여러분들 제 채널에서 제가 우리 한라캐스트 벌써 네 번째 지금 같이 우리 인사를 나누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가장 먼저 업로드를 드렸던 때가 약 열흘 전이네요. 구조대가 간다. 물려 계신 분들 조금만 기다리셔라. 자, 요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 영상이 최근 무빙이 좀 이상, 어, 이상하지 않으세요? 세력들의 의도는 명확하다라고 해서 앞으로 세력들이 주가 펌핑을 해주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이다 라는 부분을 이 두 번째 영상에서 풀어드렸고요. 자, 가장 최근 영상이죠. 오 일 전 한 계단씩 밟고 가고 있는 중 우상향 정석 차트입니다. 확신 가지세요 주주님들이라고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이렇게 정말 보란듯이 상한가가 나와 주었습니다. 일단은 너무나 너무나 축하드린다 이런 말씀을 좀 꼭 좀 드리고 싶고, 자, 이제 여러분들 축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들이기 때문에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이 한라캐스트라는 주식을 어디서 정리를 하느냐, 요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우선은 우리는 기회 비용은 최소화를 하면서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챙기고 그 수익을 가지고 시드를 또 불리고 요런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를 드리는 투자 패턴이죠. 추세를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것도 좋고요. 저점 구간대마다 물량을 늘려나가시는 요런 투자 방식도 굉장히 좋습니다. 다만 우리 여러분들 딱 요거 한 가지는 하지 마세요. 뭐예요? 단타는 하지 마세요. 왜냐면 단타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정말로 숙련된 저 같은 이런 전업 트레이더들도 어려운 영역이 바로 이 단타입니다. 오히려 단타가 아니라 제 채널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 저의 투자 습관 그대로 같이 좀 가져가시면서, 제가 여러분들 지향하는 투자가 뭐예요? 저는 돌파 이런 것들 하지 않죠.
자, 건강한 눌림목 조정 구간이 왔을 때 다시 한번 반등 나와주는지 여부를 먼저 체크를 한 다음에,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추세가 지금 어느 구간대인지를 또 한번 체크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이 추세 안쪽에서도 가장 최근의 추세는 어땠느냐, 그리고 가격적인 방어가 지금 현재 되어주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고 저는 우리 여러분께 단기적인 스윙 관점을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했을 때 대표적인 강점이 있, 어, 있다고 한다면 우선 첫 번째가 뭐냐면 마음이 조급해지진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단타보다는 확실하게 우리가 수익률을 조금 더 높게 높게 끌고 갈 수 있다는 단, 어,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뭐냐면 단기 스윙 관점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기회 비용이 발생되지도 않는다는 강력한 또 장점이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영상마다 항상 강조를 드렸었던 포인트를 보시면 요쪽 구간 그리고 요쪽 구간대였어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요쪽 아래에서 박스권 채널이 형성이 되었고 이 박스권 근처 상단부 근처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이 확인이 되었고 바로 지난주 금요일 날 조금 이 지지선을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이 파란 색깔인 단기 이평선 십일선 근처에서 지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당장에 만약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쪽 구간대에 진입을 하셨다 한들 여기서는 손절하시는 구간이 아니고 만약에 여러분들 이 박스권 중반부 라인까지 주가가 떨어진다면 우리가 그제 가서 손, 어, 손절을 고려를 해보시는 타점이다. 만약에 해당 라인대가 무너지게 된다면 바로 전저점 라인까지도 우리가 열려있게 되기 때문에 요 정도 라인 근처에서는 우리가 좀 실제로 손절을 고려를 해봄직하지만, 자, 요쪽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절대 손절하실 구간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오히려 어느 정도 좀 확신을 가지시고 평단가가 조금 높으시다면 해당 요런 어, 지지받아주는 요런 타점들은 좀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셔서 평균 단가를 낮추시는 작업이 필요한 타점입니다 라고 항상 강조를 드렸던 것 같아요. 자, 근데 어쨌든 오늘 보란듯이 상한가까지도 잘 어, 도달을 해 주었고요. 우리가 분봉 차트로 놓고 보시면 이 힘이 여러분들 굉장히 좀 대단했습니다. 일 분봉 차트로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한 시점에 강력한 주가 펌핑이 아니라 계단식으로 여러분들 차츰 차츰 물량 소화하고 또 올리고 물량 소화하고 또 올리고 이렇게 진짜 계단을 밟아가는 듯한 느낌으로 상한가까지 도달이 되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점심시간인 오후 열두 시 오십칠 분부터 지금까지도 상한가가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우리가 일봉 캔들로 넘어오셨을 때 세력들의 목표선 근처에 닿기는 했지만 일단은 상한가로 잘 문을 걸어 주었죠. 자, 요런 종목들 특징이 뭐냐면 다음 날도 추가적인 주가 펌핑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들도 본인들 목표선 근처에 닿기는 했지만 상한가가 풀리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그 다음 날 혹은 그 다음 거래일까지 끌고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와, 나 지금 수익 뭐 한 삼십 퍼센트 보고 있어 해가지고 너무 여러분들 섣부르게 매도를 하시지 마시고요. 내일장 충분히 좀 고려를 해보시고 결정을 하셔도 충분한 자리이다라고 좀 강조를 드릴게요.
아무리 못해도 내일 한 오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의 기술적인 펌핑은 추가적으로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때문에 매도를 고려하고 계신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괄적으로 매도 타점들을 전부 다 문자로, 어, 문자 통해서 잡아드리긴 할 거지만 그래도 영상 통해서 미리 좀, 어, 전달을 드리자면 최소 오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의 주가 펌핑은 추가적으로 나와줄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 다음에 추가적인 수급이 붙어주는지 이런 좀 시장의 분위기들을 잘 고려를 해가지고 세력들도 일부 익절을 하고 빠져나갈 가능성도 있고요. 아니면 생각보다 수급이 더욱더 많이 붙어준다면 추가적으로 끌고 갈 가능성이 일단 존재합니다. 자, 즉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상한가 같다 해서 여기서 여러분들 물량 정리를 어, 하시는 건 비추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쨌든 우리 한라캐스트의 주가도 같이 한번 보시면 과거에 이렇게 좀 저항에 막혔었던 구간대가 이 보라 색깔 라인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세력들의 단기적인 목표선이기 때문에 이쪽 구간의 주가가 터치가 되게 된다면 세력들도 그동안 모아왔던 물량들을 살짝 살짝 익절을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 좀 참고를 하시면서 투자 판단을 하신다면 승률을 끌어올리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굉장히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그동안 요청도 참 많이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정말 고민 끝에 아, 구독자 일만 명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벤트를 결정을 했어요. 우리 여러분들한테 시가 오백만 원 상당하는 세력들의 진입 신호와 세력들의 단기적인 목표선 요거 어떻게 설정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드리기로 결정을 드렸으니까 영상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으로 많이들 환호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어떻게 설정하는지 간단하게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천사백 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일만 명 그리고 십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십오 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삼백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한라캐스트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요, 주봉 차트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일봉 차트가 아니라 주봉 차트로 딱 보시면요, 한눈에 추세가 들어옵니다. 자, 오늘 이제 상한가를 토대로 해가지고 저점과 고점 꾸준하게 높여주고 있는 완벽한 방향성을 우리한테 지금 사인을 준 거죠. 나 추가적으로 더 갈 것이다. 지금 여러분들 고점 대비했을 때 거의 오십 퍼센트 가격 구간대까지도 지금 넘어줬어요. 오늘 지금 상한가 가격 기준 이천육백사십 원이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우선은 지금 우리 한라캐스트가 안고 있는 다양한 재료와도 어, 좀 더불어서 이제 연말까지 여러분들 금리 인하 모멘텀도 같이 붙어줄 겁니다. 자, 지금 우리한테 너무나 너무나 유리한, 즉 수익 보고 나오기 너무나 유리한 조건으로 지금 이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일단 저 섣부른 매도보다는요, 그래도 전고점 최고점 팔천사백팔십 원까지는 무난하게 여러분들 열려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우리 한라캐스트 투자 관련해서 저는 좀 확신이 많이 부족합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채널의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구독자가 되어주신 다음에 제가 이렇게 하루하루 분석드리는 영상들 받아보신다면 우리 여러분들 멘탈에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마구마구 넣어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매일매일은 아니어도 꾸준하게 우리 한라캐스트 분석 영상 업로드를 드릴 테니까 한 번씩들 놀러 오셔서 분석 영상들 시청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의 내용이 우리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공감이 가셨다면 영상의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버튼으로 많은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